유럽이라는 거대한 시장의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유럽연합 MiCA 규제에 맞춘 화이트 페이퍼를 제출하면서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유럽 제도권 안으로 들어가려는 자산으로 포지션을 바꾸기 시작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가격만 보면 상황이 편하지는 않습니다. 사상 최고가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상태이고 한때 바닥 근처까지 밀렸다가 지금은 그보다 상당 부분 올라온 구간에 머물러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끝난 코인처럼 보일 수 있지만 다른 시각으로 보면 규제와 인프라를 깔아놓는 초반부 조정 구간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투자의 기본은 언제나 싸게 사고 비쌀 때 파는 것이고 그 판단은 각자의 관점에 달려 있습니다. 거래소 상장 상태를 보면 파이코인은 이미 여러 해외 거래소에서 활발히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케이엑스, 비트겟, 게이트, 쿠코인, 바이비트 등 다양한 마켓에 상장되어 있고 일부 마켓에서는 상당한 이십사 시간 거래량을 기록합니다. 다만 바이낸스, 업비트, 코인베이스 같은 최상위 거래소에는 아직 상장되지 않았다는 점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지점은 일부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아이, 오부채 인식형 토큰 구조입니다. 겉으로는 똑같이 피아이처럼 보이지만 실제 mainnet 자산과 일, 일로 연동되지 않은 상품도 존재합니다. 이런 경우 구조 자체가 선물성, 파생성 성격을 띠기 때문에 투자 전에 이 마켓이 진짜 mainnet 파이인지 아이오 상품인지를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이씨에이는 유럽연합이 만든 통합 암호화폐 규제 프레임워크로 쉽게 말해 유럽에서 활동하기 위한 암호화폐 비자에 해당합니다. 이 기준을 맞춘 화이트 페이퍼를 제출하고 심사를 통과해야만 유럽 내 규제된 거래소에서 합법적으로 퍼블릭 오퍼와 상장이 가능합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이 틀 안으로 들어왔다라는 건 단순 커뮤니티 토큰을 넘어 규제권 안에서 다루어지는 금융자산이 되려는 단계에 진입했다는 의미입니다. 유럽은 소비자 보호 시장, 건전성, 자금 세탁 방지, 금융 안정성까지 요구 조건이 매우 까다로운 지역입니다. 이 문턱을 넘기 위해 파이는 토큰 구조, 법인 구조, 리스크 관리, 공시 체계 등을 정비해왔고 특히 에너지 효율성을 강력한 무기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대형 에스유브이라면 파이는 전기자전거에 가까운 수준의 에너지 사용량을 보여주며 지속 가능한 디지털 자산이라는 인상을 규제 당국에 심어주고 있습니다. 유럽 안에서는 이미 파이를 기초자산으로 삼는 상장지수 상품 이티피도 등장했습니다. 이는 규제된 환경에서 기관 투자가가 파이에 노출될 수 있는 공식 통로가 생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채굴 앱으로 출발했던 프로젝트가 점점 규제된 디지털 자산 인프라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흐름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대기업 입장에서 파이가 매력적인 이유 중 하나는 사용자 수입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전 세계에 수천만 명에 이르는 가입자를 보유하고 있고 그중 상당수가 케이와이씨를 완료한 실사용자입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다운로드 수가 아니라 신원이 확인된 거대한 잠재 고객 풀이라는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글로벌 기업이 무시하기 어려운 규모입니다. 또 다른 이유는 결제 수수료 구조입니다. 전통적인 카드 결제망은 거래마다 이, 삼 퍼센트 수준의 수수료를 가져가고 매출이 큰 기업일수록 연간 수수료 지출이 천문학적인 수준으로 불어납니다. 반면 블록체인 결제는 구조 설계에 따라 수수료를 극단적으로 낮출 수 있어 같은 매출을 올리면서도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는 선택지가 됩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특히 아프리카와 동남아시아 같은 지역에서 강한 인지도를 쌓아왔습니다. 전통 은행 인프라가 부족한 곳에서는 휴대폰이 곧 은행이 되고 해외 송금 수요가 많은 나라에서는 비싼 수수료와 긴 처리 시간이 큰 문제입니다. 이 틈을 파이 같은 모바일 친화형 암호화폐가 메워줄 수 있다는 기대가 있고 실제로 여러 나라의 상인과 가맹점이 파이 결제 테스트에 참여해온 사례도 쌓이고 있습니다. 가격만 놓고 보면 지금의 파이코인은 분명 만족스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를 단순한 거래소 토큰이 아니라 결제, 송금, 앱 생태계의 인프라 후보로 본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언젠가 커피, 구독 서비스, 모빌리티, 온라인 쇼핑이 파이 결제로 자연스럽게 돌아가는 날이 온다면 그때 파이는 더 이상 투기용 코인이 아니라 디지털 경제의 바닥 인프라가 됩니다. 과거 비트코인이 몇 센트짜리 장난감에서 글로벌 매크로 자산으로 변신한 과정도 결국 실제 비즈니스와 금융이 들어오면서 시작됐습니다. 여기서 자연스럽게 비교되는 프로젝트가 인터링크, 인터링크입니다. 파이가 대중 채굴과 규제권 진입을 통해 거대한 사용자 풀과 합법성을 쌓는다면 인터링크는 인간 인증, 휴먼 노드와 올인원 DeFi 슈퍼월렛이라는 두 축으로 웹삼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서로 방향은 다르지만 한쪽은 사용자 규모, 다른 한쪽은 신뢰 정체성을 담당하며 상호 보완적인 구조를 이룹니다. 인터링크의 ITLX 월렛은 가장 먼저 사람 중심 지갑이라는 점에서 기존 지갑과 다릅니다. 모든 사용자가 생체 정보와 liveness 검사를 통해 실제 인간임을 증명해야 네트워크의 휴먼 노드가 될 수 있고 이 신원 계층을 기반으로 non-custodial 지갑이 연결됩니다. 그 결과 airdrop social mining activity 보상 모델에서 흔히 발생하는 봇, 가짜 계정, Sybil 공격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두 번째로 아이티엘엑스는 multichain 올인원 설계를 지향합니다. 하나의 앱 안에서 월렛, 브리지, 스왑, 현 선물 거래, 피이피 스왑, mini app 마켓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어 사용자는 체인 전환이나 복잡한 브릿지 작업 없이 다양한 자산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ITLX 백서는 이를 휴먼 레이어 경제의 관문으로 설명하며 아이티엘엑스와 함께라면 지갑은 단순한 보관함이 아니라 수익 엔진이 된다는 메시지를 내놓고 있습니다. 이 구조가 만들어내는 잠재 가치는 분명합니다. 실사용자 기반이기 때문에 데이터와 참여가 신뢰할 수 있고, 검증된 아이덴티티와 활동을 함께 수익화할 수 있으며, 멀티체인 접근성과 bridge swap 편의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아이티엘지, 이티엘 같은 토큰이 결제, 수수료, 거버넌스, staking 등에 쓰이기 시작하면 지갑과 토큰이 함께 생태계의 중심 허브로 성장할 여지가 큽니다. 로드맵을 보면 ITLX 월렛은 베타 테스트를 통해 지갑, DeFi swap 기능을 다듬은 뒤 public launching 단계에서 더 많은 유저에게 개방되고, 그 후 mainnet과 토큰 분배, 거래소 상장, 멀티체인 확장이 이어지는 구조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상당 규모의 reward pool을 동원한 론칭 이벤트도 준비 중인 만큼 초기 유저 유입과 커뮤니티 확장에 탄력이 붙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결국 파이 네트워크는 규제권 안으로 들어온 대규모 사용자 네트워크라는 길을, 인터링크는 검증된 인간 레이어 위의 DeFi 인프라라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가격 등락에만 시선을 두면 답답할 수 있지만 규제, 사용자 수, 신원, 사용처 같은 펀더멘털이 어디를 향해 움직이고 있는지를 본다면 두 프로젝트가 만들어가는 판은 생각보다 훨씬 큰 그림일 수 있습니다.